Yeah. 2024. Let's go.
Let's get it, this problem is 2024. It's one style. Come on, baby. Suji. Z1.
Oh yeah. Yeah, yeah, yeah.
I love you, oh thank you. 언제나 내 맘속에 나는 네가 있어. 난 느낄 수 있어. 네가 어디에 있던 나는 갈 수 있어. 그래야 이 힘든 삶을 I love you, oh thank you.
살 수 있어.
난 사랑을 몰랐어, 욕심과 자만을 멈출 줄 상지 못해 나는 살았어.
못났어. 몰랐어, 잘났어.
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길을 걸었어. 그래 결코 넌 내게 우린 저 높은 태양처럼
쉽지 않은 사람이야. 식지 않은 사랑이야.
수많은 별들도 우리 축복해주는 이제야 내가 너로 인해 변할 수 있는 너로 인해 난 사랑을 알고 사랑을 믿고 너로 인해 난 믿음을 알고 꿈을 꾸고 I love you, oh thank you.
밤이야. 기회야.
고마워, 사랑을 배웠어. Let's go.
보다 좋은 건 이 세상에 없는 것, 너의 사랑 그보다 큰 선물은 없어. 늘 곁에 있어준 그 하나로 충분해. I want you so, I love you so, thank you.
때론 내 이기심에 너를 가둬둘지도 힘든 날이 많아 네가 많이 내가 못나 부족하고 모자라 네가 견디기 힘들지도 몰라.
몰라. 울지도 몰라.
날 떠날지 하지만 날 놓치면 결국 감히 어떤 누구도 우리 사이는 우리 같은 인연은 다시 태어나도 너만을 지켜주며 숨쉬게 할 수 있는 나.
몰라. 후회할지도 몰라. 못 갈라. 못 만나.
그래 결코 넌 내게 쉽지 않은 우린 저 높은 태양처럼 식지 않는 수많은 별들도 우리 축복해주는 이제야 내가 너로 인해 변할 수 있는 오늘도 눈을 감아 네 얼굴을 내일도 눈을 감아 우리 미래 I love you, oh thank you.
사람이야. 사랑이야. 밤이야. 기회야. 상상하고 그려보고
고마워, I love you, thank you.
사랑을 배웠어. 보다 좋은 건 이 세상에 없는 것, 너의 사랑 그보다 큰 선물은 없어. 늘 곁에 있어준 그 하나로 충분해. I want you so, I love you so, Thank you.
I love you so. Let's go. 검은 머리 가발이 될 때까지 널 사랑할게. 세상이 반쪽이 돼도 끝까지 널 지킬. 슬플 때는 기대 나는 어깨가 되어줄게.
아플 때는 기대
너의 약이 돼줄게. 고마워. 날 웃게 해준 너의 미소가 날 일깨워준 너의 친구가 미래를 만들어준 믿음과 I love you, oh thank you 고마워 고마워.
고마워. 고마워. 너에게 약속해 변하지 않는 나를 누구보다 너에게 잘할 수 있는 날 부족해 보여도 항상 웃어준 너 I want you so, I love you so, thank you.
변하지 않는 잘할 수 있는 날. 그래 결코 내게 쉽지 않은 사랑이야. 우리 저 높은 태양처럼 식지 않은 사랑이야. 수많은 별들 너를 축복해줄 맘이야. 이제야 내가 너로 인해 변할 수 있는 길이야. 그래 결코 내게 쉽지 않은 사랑이야. 우리 저 높은 태양처럼 식지 않은 사랑이야. 수많은 별들 너를 축복해줄 맘이야. I love you, oh thank you 고마워 고마워.
I want you.
Thank you, my baby, my lady,
my lovely,
yeah.
Gang shit.
Fuck you.
예?